형족들이 장난들 아니었을 것 같은 사람 있잖아 공감을 좀 많이 해주고 잘해주는 남자가 그걸 표현을 잘안 했을 것 같은 사람. 그래서 막 사랑이 싹 튼다는 과거 얘기였을 것 같고 여자를 보면은 그냥 뭔가 서글퍼. 내 눈가가 촉촉하지 않아. 왜서글퍼 사람들이 이렇고 저렇고 나한테 고민 상담을 많이 하는데 내 얘기는 할 곳이 막상 없는 거야. 내 얘기를 못살고 사는 운명이라 누구를 만나도 외로울 수 있어. 안녕하세요 원어신당 연예기씨입니다 오늘은 중압을 하나 가져왔어요 동자 나와 오, 동다요 근데 이두 두부가 차이가 좋아? 부부인 기간이 길었어서 그런 건지 뭔가 대면 대면한 거 있잖아 그래서 막 사랑이 싹 튼다는 과거 얘기였을 것 같고 그냥 나는 내가 봤었을 때 느낄 때 그냥 너 따로 나따로란 느낌밖에 안 들어 도론을 했다 이런 느낌? 어 그런 느낌일 수도 있어 바리아나가 있는 걸로 보이니까 성격들이 장난 들 아니었을 것 같은 사람 있잖아 여자도 여자 사주는 맞는데 뭔가 남한테 안질것 같은 사람 원래가 드세서 드센 게 아니라 드세진 것 같은 사람 여자는 감정을 조금 많이 읽어줘야 될것 같은 사람 공감을 좀 많이 해주고 잘해주는 남자가 그걸 표현을 잘안 했을 것 같은 사람 남자는 봤을 때 조금 바깥으로 나갔을 때는 재미지고 이런 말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안에서는 뭔가 가부장적이라고 해야 되나 권형적인 그냥 한국의 아버지 같은 느낌이야 다른 사람 말안 들을 걸 내가 결심해서 내가 하는 대로 쭉 가야 되는 사람이지. 이 남자는 사업가야. 야, 사업을 많이 했어. 남자 같은 경우에는 사업을 해야 되는 사주가 맞고 지금 봤었을 때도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보여. 뭔가 놓고 있을 것 같지는 않은 사람. 많이 해 먹은 것도 있고 손해 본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얻은 것도 있어 분명히. 근데 지금 봤었을 때 일을 한다고 가정하고 본다면 평탄하다. 그냥 잘 되는 것도 안 되는 것도 아니 뭔가 자리 잡은 느낌. 이혼하면 좀 어때 보여? 서로 젊었었을 때는 나 잘났고 너 잘났네 하고 살았을 것 같아. 여자 나름대로 얘기하면 다알것 같은 사람이고, 자기가 깔아온 것도 있고 하니까 뭔가 지지 않았을 것 같은 성격이고, 남자도 나는 남자니까 막 그런 게 있었을 것 같아. 근데 이 사람은 약간 관제같으시 구설같으시 늘 도는 사람이라서 내 이미지도 아무리 한다 해도 타고나기를 그런 거에는 입방아 오르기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야 여자를 보면 은 그냥 뭔가 서글퍼 내 눈가가 촉촉하지 않아? 왜 거야? 사람들이 이렇고 저렇고 나한테 고민 상담을 많이 하는데 내 얘기는 할 곳이 막상 없는 거야. 남편이라고 하더라도 뭔가 무늬만 남편인 것처럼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얘기를 못 살고 사는 운명이라 누구를 만나도 외로울 수 있어, 이 사람은. 믿는 종교가 있으면 거기에서 좀 기도 열심히 하시고 사시면 은좀덜 아프고 좀그러지 않을까 싶어. 누군지 말씀드릴게요 배우 나하늘, 유혜연 나하늘? 근데 나는 모르겠는데 이 남자가 이렇게 수갑도 찼었어? 맞아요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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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 남자 곁에는 항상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똥파리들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 이 사람은 잘못을 이만큼 했는데 항상 내가 똥을 뒤집는 격인 것 같아. 감옥에서 첫사랑이랑 결혼을 했어요. 근데 그분이 그 정도로 매력이 있는 남자인가요? 내가 진짜 보고 느끼진 못하겠지만, 사주를 봤을 때는 그냥 이유 없이 끼가 쫄쫄쫄쫄 흐르는 사람이라, 여자가 좋아한다고 막 붙을 것 같은 사주긴 해. 근데 이 여자가 그게 싫어서는 아니야. 그냥, 그러던지말던지두 번이나 이혼하고, 응. 세 번째 재결합을 했어. 응. 이제는 나이가 먹었으니까. 라는 게 있을 것 같은 거 있지. 아, 근데 한번 지나간 인연 또 잡는 거 아니야. 이분들 또, 이혼할 수도 있다. 이런. 그렇지만, 지금 마음은 들은 또 다를 수 있어. 기본적인 기질 자체는 사람을 바꾸지 못한다라는 거. 그러니까, 포기할 건 포기하라는 거야. 정말, 말로만 내려놨다라고 하지 말고, 절절하게 그러라는 얘기야. 이혼한 이유를 네, 말씀해 주셨는데, 음. 사업을 실패해가지고, 두 번이나 이혼을 한 거래요. 음. 근데 왜또 다시 이렇게 재혼을 했을까? 자기네들 마음도 분명히 좋아하는 마음이라든지 그런 연민이라든지 이런 감정이 있으니까 그랬을 텐데 주변에서 뭔가 바람이 들어오지 않았을까?라는 게 있어. 예를 들면 뭐 자식이라든지 어 뭔가 그런 것들. 뭐 방송 때문에 이렇게 그런 것 때문에도. 뭐. 그렇지 그런 것 때문에 영향도 분명히 있겠지. 만약에 프로그램 때문에 제외를 했다 그러면 일단은 다른 점을 서로들이 보여주지 않을까? 그전에 네가 싫어했던 거나 지금은 그렇지 않아. 이제 이렇게 뭔가 좋게 포장이 돼서 그런 게 아닐까 싶고.